일단 생략을 할게요. 내 이름은 지우. 일어나 보니 이곳에 갇혀있다. 분명 난 집에서 따, 딸을 치고, 치고 아니 나를 치, 위, 위로하고 있었는데 여긴 어디? 사방이 막혀있어. 앞에 여자가 저 여자가 날 가뒀나? 이봐 여자, 나 왜 잡아간 거야? 뭐야, 저 여자도 갇힌 건가?
당신들은 이곳에 갇혀있다.
아, 내 이거 있어. 가면 쓴 인형이 뭔가 말하려고 해. 이 인형이 우리 가뒀나? 읽어.
당신들은 이곳에 갇혀있다. 빠져나가야 한다.
누, 누구야? 우리 왜 가둔 거예요?
여기 스테이지를 못 이기고 탈출해라. 네가 이쪽으로 가.
그래.
아니면 너희들 세계가 잔인하게 찢어나갈 것이다.
꿈이 아니야, 미친 덜덜.
어서 깨라. 이 폭도는 잠시 후 저 가스가 나올 것이다.
독가스가 나왔어. 빨리 튀어. 어떻게 해요? 디글디글. 아!
아, 어? 표지판.
야, 이거 읽어. 어, 어두워.
어둡다는.
빛이 시, 갈라져서 여기서 가, 나 이쪽 갈게. 그 위에 표지판 있으니까
여긴데? 첫 번째 스테이지를 시작하지.
잠깐만. 일, 일단 한, 야, 여기 얘 화면 보고 일단 읽어.
응?
그거 끝까지 읽고 내 화면을 가서 읽어.
응.
이해 눌러. 아니, 속으로 읽지 말고.
응.
속으로 읽지 말고.
첫 번째 스테이지를 시작하지. 여자는 상대 남자를 출구까지 인도해라. 만약 저 남자가 제한 시간 안에 탈출을 못하면 죽는다. 자, 게임을 시작하지.
제 거 읽으세요.
무서워.
제 거 읽으세요.
첫 번째 스테이지 시작하지. 저 앞 여자가 너를 인도할 거야.
실, 둘 다 죽게 돼. 제한 시간 존재 않아. 게임 시작하지. 미친, 그 게임 시작하면 안 돼. 여세 살림은 빨리 빠져나가자. 근데 제한 시간 따위가 없다. 마크에 시간 따위가 어딨어.
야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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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배...
안 돼!
괜찮아, 나 불사신이야.
알아.
불사신이 보여줄게.
자, 오늘 탈, 내가 은이야. 내가 은이 할게, 이제부터.
어.
저 문이 탈출해야 이길 듯.
그 외부 입력해 다시 눌러.
알려줄게. 이거 내가 하고 있어.
이거 외부 입력.
음, 님 빨리 와요.
알겠다. 잠시만. 백오십. 다시 틀어 니가.
그냥 백오십이 틀자.
아, 빨리 해.
십이 번 들어. 오. 내가 해줄게, 그냥. 야, 뭐야?
응? Game over.
괜찮아, 독가스 없어.
Game over래.
아니야, 괜찮아. 나 죽진 않았잖아. 죽진 않았어. 내가 혼자 깨볼게.
음.
낭떠러지 조심하자. 허잇! 아, 나.
별거 없어.
아, 짜증나.
그거 보는 게 나아. 됐나?
어떻게 깨?
오늘 방송 끝났나 보다.
그럼 다시 갈까?
응?
다시 갈까?
아니야. 아래. 그리베스 씨. 잠깐만. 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깨라고요? 제발 용서해줘요. 됐어. 아하, 어떠냐 직선. 내가 깼다. 무시.
니마?
왜요?
오, 예.
됐죠? 가자!
어, 그 남자다.
잠깐만. 어? 그 여자네? 저기요, 님!
에?
성함이 뭐예요?
아, 저요?
아, 뭐, 이거 표지판대로 읽어.
저요?
네.
저 은이에요.
아하, 전 시우라고 해요.
아, 네.
어, 티비가?
어, 티비가 켜졌어. 아! 아! 어, 어, 떼어버렸어요, 티비를.
붙이세요.
네. 살려주세요. 제발 여기 저까지 뭐, 대체 뭘 원하는 거예요? 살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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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참, 여치, 아, 참, 옆에 여자 시끄럽네. 또 읽어요.
살려주세요. 뭘 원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탈출하라고.
제발 닥, 제발 닥치지.
두 번째 스테이지다. 점프맵. 서로 도와 점프해야 한다. 점프맵. 하... 시간 제한 없다. 하지만 떨어질 시 영원히 물에 빠져 갇히거나 물에 빠져 죽을 거다. 그럼 이따 만나요.
에, 이렇게 하는 건가?
아, 뭐 이렇게 깜깜하. 시프트 누르고 나와봐요.
이건 왜 다 울타리냐?
시프트 누르고 나와봐요.
에? 안녕하세요. 왜 여기 있어요? 아, 나 잘못 걸렸어. 아,
부셔.
뭐야?
진짜 협동, 진짜 협동해야 되네.
아, 오, 오. 저 부술게요. 가자. 된다?
알아.
우와!
괜찮. 부셔요. 위에 그냥 자갈 부시고 올라가요. 그냥 자갈 부시고 올라가세요.
아,
님 그냥 자갈 부시고 올라가요.
올라가고 있어요. 아, 남자가 더 싫어.
또 부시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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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떨어졌어.
나 또 빠졌어. 괜찮아.
아,
아까 길 만들어뒀어. 점프해서 설치하셈.
아, 나.
아, 위에 자꾸 막네? 저게?
아, 오, 재미다.
옆에 뭐 설치하는 거 없어요? 거기, 거기 막 옆에 뒤로 가봐요.
에? 제가 올라가야 돼요?
아, 그래요?
아, 씨!
오, 갔다. 그렇지. 오, 점프 잘하신다. 뭐야, 왜 안 나와?
용암 꺼지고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그거 어떻게 가라고.
후, 탈출. 후, 탈출했다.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착하는 내가 할 수 있어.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아,
잠깐만요. 제가 막 잠깐만 나에게 마술이 있었죠.
윙가디움 레비오사.
어 방금 방금 소우가 나 방금 날 도와준 것 같아. 안, 그, 안 그러냐?
음,
힘들었어. 헉 헉.
저는 힘들어 보이네. 괜찮아요?
내 마지막에 떨어질 뻔해서. 헉. 아 맞다. 여기 납, 우리 남친한 사람 이름 뭔지 알아요?
몰라요.
그, 그 티비에 나오던 연쇄살인마.
응? 그 어떤 곳 안에 잔인한 고문기 애들로 죽인다는 그,
네, 직소입니다.
아, 어쩐지 티비 안에 직소의 안기, 인형이 있었다니.
그렇겠지요.
직소, 아, 저거 진짜 조그만 거.
세 번째 스테이지다. 떨어지기. 여자는 높은 곳에서 떨어진다. 다음 밑에 물이 없다. 여자는 제한 시간에 자, 자동으로 떨어진다. 남자는 물을 부은다. 그 물은 복불복. 여러 방인데 여러 방 중 단 한 개의 방에 양동이가 있다. 그 방들을 함정을 피해 물을 얻고 구멍에 물을 부으면 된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고소공포증 있는
덜다. 문제 잘 푸는데 여자가 잘 도와주겠지? 그럼 그녀가 열어줘야 한다. 일단 열어줘요. 저 용암 때문에 못 지나가요.
왜 아래 있나?
네.
없으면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죄송.
달릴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에 릴리를 보시고 내려가면 제한 시간이 흐릅니다. 제한 시간이 지난 당시엔 모래로 인해 곧바로 아래 떨어질 것입니다. 제한 시간이 상표도 시가 빨리.
안녕. 어?